가난합니다. 돈이 없어도 너무 없어요. 외부 세력들이랑 벽치고 자급자족으로 외롭게 살아간 지 이 년째. 창고엔 나무, 돌덩어리, 철만 한가득. 하이테크 장비와 우주선 제작에 필요한 고급 재료들을 보고도 돈이 없어서 눈앞에서 손가락만 빨다가 상선을 떠나보내길 수십 번. 돈벌이 수단이 필요했고 방법을 강구했습니다. 보약이라. 방법은 정했으니 지체 없이 실행해보죠. 플레이크, 저렴하게 생산이 가능하고 강한 쾌감과 중독성을 선사하는 사탄의 가래 같은 보약입니다. 기지 아래쪽 모든 부지를 몽땅 원재료인 광이풀 재배에 이용할 거예요. 방문객들, 상선, 상단을 통해 유통망을 확보하고 나만의 보약 카르텔을 만들어 봅시다. 자, 사이버 수리남 들어가자. 추가 전력을 위해 기지 위쪽에 간헐천 부지 확보. 연구를 담당하던 정여사님이 오늘부로 예순네 번째 생일을 맞이하셨습니다. 생일 선물로 청력을 잃으셨고요. 린들의 신체 부위는 싸움으로 잘리거나 노화로 인해 손상되는 경우 해당 부위를 이용한 작업에 페널티가 부여됩니다. 높은 사교 레벨 덕분에 상단들과 커넥션을 담당하던 정여사님에게 있어서 청력 손실은 굉장한 demerit라고 볼 수 있죠. 계속 장사해서 손해를 볼 순 없기 때문에 조치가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할머님한테 로봇 귀를 달아줄 겁니다. 보청기 마냥 단순히 장착하는 아이템 같은 게 아니에요. 수술대에 눕혀서 산채로 귀를 뜯어낸 다음 만들어둔 로봇 귀를 접합시키는 거죠. 생체공학기 완성. 건강 탭으로 들어가서 수술 일정부터 잡고 침대에 누우면 수의사 선생님이 수술을 시작할 겁니다. 수술하는 거 맞냐고요? 아, 그럼요. 전신마취도 다 해놓고 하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안 죽어요. 수술 완료. 할머님 우측 귀가 생체공학기로 대체되었습니다. 왼쪽은 다음에 시간 나면 또 해드릴게요. 기지 아래쪽에서 뭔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벌레들이 알을 까기 시작했어요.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사태의 심각성을 전혀 인지하지 못했죠. 벽이 이중으로 쳐져 있는데 설마 뭔 일이 날까 싶었죠. 아, 저때 막았어야 했는데. 광이풀들이 어느덧 거의 다 자랐습니다. 야, 여러분들 이게 다 돈입니다. 아, 맛있겠다. 음? 유독성 낙진?
에? 야야야 빨리 다 나와. 아유 씨, 다 키워서 이제 수확만 하면 되는데 또 억까 시작이네. 미친 게임. 한 박스라도 더 챙겨보려고 원예 낮은 림들까지 총동원했는데 결국 절반 정도는 포기했습니다. 낙지는 림들한테도 영향을 주거든요. 밖에 더 있다간 단체로 중독돼서 다 뒤져버릴 것 같아서 깔끔하게 포기하고 물러났습니다. 이걸로 만족해야죠 뭐. 낙진이 끝날 때까진 실내 활동만 하기로 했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저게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거. 얘네야 뭐 일 안하고 놀면 좋긴 하겠지만 이러다가 모아둔 식량 바닥나면 게임 오버거든요. 일단 밖에 있는 머팔로들 농장에 지붕 쳐져서 안 죽도록 해줍시다. 낙진이 일 차. 집에서 계속 놀고 먹는 것도 좀 그래서 약품 제작대에서 보약 포장이나 하도록 지시해놨습니다. 낙진 끝나고 상단 오면 바로 팔아치워버릴게요. 그 외에는 뭐 소파에서 책 읽기, 낮잠, 팔자 좋다 그죠? 이 와중에 습격. 하늘에서 방사능비 오는 건 맨몸으로 쳐맞아가면서라도 기어코 약탈을 하고 말겠다는 당신들의 용기에 경의를 표합니다. 아, 귀찮게 한 마리 흘렸네. 가서 좀 처리하세요. 뭐야? 박 여사님이랑 좋은 승부가 가능하다니. 스택 보니까 전문 싸움꾼이었네요. 죽이지 말고 체포해서 포섭할걸. 노예 상선 도착. 플레이크 총 백팔십사 개 판매. 천팔백사십칠 원 획득. 아, 이거지. 이 미친놈 지금 벽을 깎고 있는데요. 안 본 새에 저그 소굴이 되어버린 곤충군락. 지금 전력으로 정면 승부했다간 다같이 사이좋게 벌레밥 될 게 뻔합니다. 다른 대책이 필요했죠. 일단 창고 쪽에 벽을 다섯 겹으로 쳐주고 옆에 새길을 하나 뚫었습니다. 지금 벌레들이 살고 있는 동굴은 이 부분에 지붕만 씌워주면 완벽하게 밀실이 되죠. 이 안에다 불을 질러가지고 익혀서 죽일 겁니다. 불이 오래 타도록 나무벽을 지어주고 땔감으로 나무 책상 몇 개 만들어주죠. 밤에 벌레들 취침하고 있을 때 땔감 설치. 아까 만들어둔 화염병 챙기고
아야! 날려라!
여기도 한방. 즐거운 시간 되세요. 실내 온도 육십오 도. 아직까진 뭐 건식 사우나 정도죠. 조금만 더 있어 봅시다. 실내 온도 백 도. 이래도 아직 처자? 안 덥니 너네? 실내 온도 약 백삼십 도. 슬슬 신호가 오기 시작합니다. 실내 온도 약 백팔십오 도. 뭔가 좆됨을 감지한 벌레들. 자기 몸이 실시간으로 익어가고 있는 걸 느끼고 급하게 기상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친구들.
더 맛있어졌습니다.
상황 종료. 동굴 내부가 좀 식은 후에 림들을 투입시켰습니다. 벌레집부터 다 부셔버리고 곤충 젤리는 저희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난화에 우리 기지에 방문했었던 사기꾼 상인 쪽에서 메시지가 왔어요. 도적 주둔지를 좀 파괴해달라고 합니다. 예전 같았으면 읽고 바로 씹었겠지만 저 완벽 등급의 정찰대 뚜껑이 너무 탐나더라고요. 어느 정도 무장이 갖춰져서 우리 할머니들도 좀 세시고요. 쿨하게 수락했습니다. 이제 상단을 준비해보죠. 기지부터 목표까지 거리 확인. 인원은 둘이면 떡을 칠 것 같아서 박여사님이랑 야인 아가씨로 했습니다. 짐꾼으로 마팔로도 한 마리 데리고 가고요. 식량이랑 침낭도 챙기고 보내기 누르면 인원들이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여기는 다시 보약농사 시작합니다. 동굴 쪽도 아까와 같은 불상사가 안 생기도록 벽을 좀 더 보강하고요. 그 틈을 타서 또 습격이 왔지만 킬존이 있는데 니들이 뭘 할 수 있겠어요. 그새 원정 멤버들 도적 캠프에 도착. 캠프가 굉장히 단촐하네요. 무장도 전부 근접무기고 가볍게 접어봅시다. 컷. 일단 치료부터 해주고 보상부터 확인해보죠. 오케이, 확인. 일단 한숨 주무시고 이제 해적들 집을 한번 털어볼까요? 아, 너무 기대된다. 안에 뭐가 있을까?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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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뭐야 이 거렁뱅이들은. 림월드 플레이하면서 오늘이 아마 최대 위기가 아니었나 싶네요. 그래도 다행히 보약 장사는 대성공이었고 이제 자금도 확보되었으니 값비싼 재료랑 장비들도 마구 만들어낼 수 있겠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플레이할게요. 영상 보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세요.